Oh, I had a lot to say. Was thinking.
대표팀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 뭐 최강이라고 자부를 하고요. junior는 저희가 이제 대회 때마다 나가면서 이제 뭐 삼 위 정도는 저희가 항상 했습니다, 여태까지. 그래서 이제 좀 거기를 넘어서 저희가 이제 우승할 수 있는 어떤 그런
태극마크를 갖고 이제 경기를 뛰니까요. 아무래도 한국에서 대표로 나가는 거니까 애국심? <laughs>
제일 강점인 게 정신력 같아요. 거기서 나오는 또 뭐 어떤 그런 보이지 않는 힘. 한국 특유의 핸드볼이 유럽에서 이제 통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굉장히 그 풋워크가 빠르기 때문에, 뭐 작지만 빠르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이제 좀 막기가 힘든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제가 잠을 못 자요. <laughs> 안방에서 사실 이렇게 치르는데 또 우승 못하면 또 나름대로 또 <laughs> 그 심리적인 어떤 부담이 굉장히 저도 그렇고 선수들도 이제
다 우승을 생각하고는 있는데요. 뭐 부담감도 많이 되고 잘해야 꼭 잘해야겠다는 그런.
큰 대회 이제 스타라고 하는 오성옥 선수도 결승을 앞두고 이제 굉장한 부담감을 갖고 이제 있는 상태에서 선생님 좀 어떻게 수면제를 좀 먹어볼까요? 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절대 먹지 마라.
떨리는 것도 그런 것도 있어서 아직 어리니까요. 실력도 제대로 발휘도 못하고 그런데 아직 언니들 보면 진짜 완전 대단하다는 <laughs> 생각 들어요.
대표팀 같은 경우에는 본인 스스로 몸 관리를 하고 자기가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어떤 전체적인 부분을 경기력에 쏟아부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노하우가 있는데 아직 어리다 보니까 어떤 그런 자유 속에 어떤 그런 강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 정신력이나 멘탈 트레이닝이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. 친한 뭐 오빠처럼 때로는 이제 뭐 그렇게 어 이렇게 대화도 하고 그다음에 그런 어떤 팀으로 이제 유도하려고 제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엄격하시다가도 갑자기 뭐라 해야 되지? 또 이렇게 나긋하게 그런.
한번 쉬고 싶다 이러면 선생님 꼬셔서 막 애교 부리고 막 이렇게 막 달라붙어가지고 애교 부려서 축구 한 번이라도 차려고. <laughs>
그런 부담감을 저나 선수들이 얼마만큼 이제 빨리 떨어뜨리고 경기에 이제 집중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뭐 우승할 수도 있고 또 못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어, handball 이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발전할 것 같아요. 또 프로 생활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더 좋은 또 그런 어떤 미래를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또 운동 종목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
내가 이 운동을 왜 했을까 하는 후회, 후회도 많이 하고 정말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는데 이걸 이 핸드볼을 그만두게 되면은 제 직업이 없어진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거의 삶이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
핸드볼이 제 인생이죠. 여건이 된다면 또 나라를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그날까지 핸드볼만 아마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번에 잘해서 꼭 우승하자! <laughs>